네, 이제 강의의 마지막 주 마지막 시간입니다. 지난 시간까지 저희들이 같이 나눴던 내용들을 이 시간에는 이렇게 한번 이렇게 조명해 보는 그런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더불어서 여러분들이 미래에 창의적인 인재가 될 거를 가정을 하고 그 창의적인 인재로서의 모습을 가장 잘 나타내는 명함에 대해서 한번 제가 간단히 소개를 해드리고 여러분들이 어떤 형태의 명함을 만드는 게 좋을지, 그것도 창의적으로 만드는 게 좋을지 한번 제시해드리면서 또 마지막 조언을 드리고 이 강의를 마무리할까 합니다. 기억이 잘 나실지 모르겠지만 첫 주에 그런 이야기를 했습니다. 우리가 창의력을 배우는 방법은 대상에 따라서 세 가지가 있다 그랬습니다. 첫 번째는 창의적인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우리가 창의력을 배우는 대상을 창의적인 사람으로 보는 거죠. 이런 경우에 창의적인 사람의 선천성을 강조하게 되면 주로 배울 게 없습니다. 왜냐하면 그 사람은 나하고 다르기 때문에. 그래서 주로 창의적인 사람에 대해서 배울 때는 그 사람의 후천적인 노력과 후천적인 결실에 대해서 이야기를 많이 하게 됩니다. 두 번째의 대상은 창의적인 산물에 대해서 배우는 겁니다. 어떤 사람이 만든 발명품, 뭐 이런 것들을 배우는 거죠. 그래서 그 발명품 하나하나를 보고 배우기보다는 그런 발명품 안에 들어있는 일반적인 원리, 발명의 원리를 추출해서 배우는 거가 훨씬 배우는 사람 입장에서는 창의력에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창의력이나 창의성을 배우는 사람들이 가장 많이 집중하고 있는 영역인데 창의적인 사고 과정입니다. Creative thinking이라는 건데 창의적인 사고 과정, 창의적인 사고의 절차에 대해서 집중해서 배우는 방법입니다. 이렇게 세 가지 대상을 가지고 창의력을 배우는 방법을 세 가지로 꼽을 수가 있습니다. 제가 이번 강의를 통해서 여러분들과 창의성에 관해서 이야기를 나눌 때 창의적인 사람의 7가지 습관을 중심으로 나눴습니다. 그리고 이 창의적인 사람들이 공통적으로 가지는 이 7가지 습관 속에는 앞서 말씀드렸던 창의력을 배우는 세 가지 대상별 방법도 모두 포함이 되어 있습니다. 자, 7가지 습관을 다시 한번 정리해 볼까요? 첫 번째 습관이 문제를 문제시하는 습관. 두 번째가 꾸준히 호기심을 갖는 습관. 세 번째가 못 그려도 꼭 그리는 습관. 네 번째가 몰입도 몰입하는 습관. 다섯 번째가 작은 것도 메모하는 습관. 여섯 번째가 분위기를 확 바꾸는 습관. 일곱 번째가 남의 도움을 기꺼이 받는 습관. 이렇게 7가지로 되어 있습니다. 창의력을 공부하는 그 대상 방법에 따라 첫 번째가 창의적인 사람에 대해 집중한다고 그랬죠. 그래서 7가지 습관별로 제가 창의적인 사람들을 케이스별로 많이 인용을 했고요. 그분들의 어록들을 중간중간에 많이 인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그분들이 창의적인 활동을 하기 위해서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있고 어떤 기준을 가지고 활동을 했는지를 7개의 습관별로 흩어서 제시를 했습니다. 창의적인 산물에 집중해서 배우는 방법들은 주로 습관 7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창의적인 산물들의 공통적으로 적용된 원리가 무엇인지, 주로 이제 그걸 뽑아냈던 이론들이 있는데 트리즈라든지 아시트, 스캠퍼가 그렇죠. 그래서 트리즈, 아시트, 스캠퍼는 주로 창의적인 산물에 있는 공통적인 원리를 집중적으로 다루는 거였기 때문에 역시 습관 7에서 이 부분을 다루었고요. 그다음에 세 번째가 창의적인 사고 과정과 절차죠. 이 부분은 전체 7개 습관 가운데서 제가 골고루 분산해서 제시를 했기 때문에 앞에 세 가지 대상이 7가지 습관 가운데서 다 녹아져 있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2주차 강의에서 창의적인 문제 해결 7단계를 제가 소개를 했었습니다. 이 7단계도 역시 창의적인 습관과 연관되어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1단계가 문제 정의죠. 이 문제 정의는 첫 번째 습관인 문제를 문제시하는 습관을 통해서 1단계 문제 정의를 주로 다뤘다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2단계는 관련 정보 수집 및 분석이죠. 그래서 2단계는 두 번째 습관, 꾸준히 호기심을 갖는 습관하고, 그 다음에 세 번째 습관, 못 그려도 꼭 그리는 습관, 그리고 일곱 번째 습관, 남의 도움을 기꺼이 받는 습관, 이 세 가지 습관을 통해서 관련 정보를 수집하고 분석하는 2단계를 진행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3단계는 문제 해결 방안을 도출하는 거죠. 그래서 이것도 역시 4습관, 5습관, 6습관을 통해서 다루고 있습니다. 4습관은 몰입도 몰입하는 습관이고요. 5습관은 작은 것도 메모하는 습관이었죠. 그다음에 6습관이 분위기를 확 바꾸는 습관. 이 세 가지 습관을 통해서 해결 방안을 도출할 수 있는 실제적인 방법들을 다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창의성을 다루는 서적들이 시중에 굉장히 많이 있고 또 수많은 강의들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 이 안에서 가장 많이 다루고 있는 거가 바로 창의적인 아이디어 발상법입니다. 이 창의적인 아이디어 발상법은 말 그대로 사람들한테 가장 매력적인 그런 타이틀을 가지고 있고 각각의 발상법마다 독특한 제목들을 가지고 있죠. 그래서 기억에 오래 남습니다. 그래서 본 강의에서도 창의적인 사람의 7가지 습관에 대해서 이 기존의 책들이나 기존의 강의들이 다루고 있는 창의적인 아이디어 발상법들을 흩어서 소개를 해놨습니다. 예를 들면 열거법이라고 흔히 이야기하는 결점 열거법, 희망 열거법, 특징 열거법, 특성 열거법이라고 하죠. 이런 것들은 제5습관, 작은 것도 메모하는 습관 안에서 다루었고요. 그다음에 TRIZ, 아시트, SCAMPER, 브레인스토밍, brainwriting, KJ법, 여섯색깔 발상법 이런 것들은 제7습관, 남의 도움을 기꺼이 받는 습관 안에서 다루었습니다. 그리고 마인드맵은 주로 3습관, 이렇게 그림을 그리는 습관이죠. 못 그리도 꼭 그리는 습관 안에서 다루었습니다. 자, 이런 습관들은 말 그대로 습관이죠. 여러분들이 같은 걸 계속 반복해서 7개의 습관들을 반복해서 반복을 거듭해야만 여러분들 것이 되는 거고, 이런 이론이 실제적인 효과를 발생하는 것도 지식이 아니라 행동에 옮기는 데서부터 나타난다고 생각이 됩니다.
이전까지 배웠던 내용들을 여러 각도에서 한번 살펴보았고요. 이제 마지막으로 자, 여러분들이 창의적인 활동을 통해서 앞으로 이 강의를 듣고 나서 뭐 5년이 됐든 10년이 됐든 그 이후가 됐든 창의적인 사람이 되어서 사람들의 주목을 받을 수 있는 위치가 되었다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아마 여러분들한테 가장 많이 필요한 게 명함일 것 같습니다. 지금도 많은 사람들이 명함을 가지고 있는데 그 명함이라는 것은 아주 한정된 크기의 종이죠. 그 안에 주로 자신의 직업, 연락처, 개인 정보들을 담아서 주는 아주 훌륭한 홍보 도구입니다. 명함 서로 주고받는 의례적인 그런 어떤 절차에서 사용되는 자료이기도 하지만 내가 명함을 어떻게 디자인했느냐에 따라서 처음 만나는 사람이 나에 대한 첫인상을 달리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나 자신에 대해서도 효과적으로 각인시키고 홍보할 수도 있습니다. 특히 내가 어떤 직업인지 명함만큼 확실하게 표현할 수 있는 방법도 없습니다. 그런데 전통적으로 명함들은 항상 진부하죠. 같은 크기의 대부분 흰색의 검은색 글씨, 기껏해야 사진 올려놓고 마크 올려놓고 이렇게 되어 있기 때문에 명함을 하루에도 수십 개씩 받는 사람들 입장에서 볼 때는 명함이 귀찮습니다. 그리고 별로 이렇게 인상적이지 않고요. 그래서 이 창의적인 명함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여러분들이 창의성을 공부하고 창의적인 인재가 돼서 그 분야에서 영향을 주는 사람이 된다면 제일 먼저 여러분들에 있어서 바꿔야 되는 부분은 명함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제 앞으로 5년, 10년 뒤에 그런 사람이 될 거지만 미리 상상해서 10년 뒤에 여러분의 명함을 지금 만들어 보는 것도 대단히 좋습니다. 제가 수업 시간에 학생들한테 꼭 내는 숙제 중에 하나가 바로 10년 뒤에 자신의 명함을 창의적으로 만들기라는 프로젝트를 냅니다. 그래서 학생들이 만들어서 자기 10년 뒤에 직업을 미리 정하고 그 직업을 가장 잘 나타낼 수 있는 명함을 창의적으로 만들어서 발표하고 평가하고 그러고 난 다음에 그 명함을 제가 보관하고 있습니다. 일종의 제가 가지고 있는 타임캡슐인데 10년 지난 다음에 실제로 그 학생들한테 돌려줄 그런 생각을 하고 있는데 거의 10년이 다가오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이런 창의적인 명함을 만들기 위해서 몇 가지 샘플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부터 보여드리는 명함들은 기존의 명함하고 정말 다릅니다. 같은 크기의 명함 역할을 하지만 아, 이렇게 다르게 만들 수 있구나 라는 걸 통해서 여러분들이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의 창의적인 명함을 만들 때 활용하시기도 하고요. 또 창의성 자체에 대한 일종의 관찰을 하는 계기로도 삼으시기 바랍니다. 자, 첫 번째 명함을 보시겠습니다. 보통 명함 그러면 종이라는 재질을 사용하죠. 자, 첫 번째 명함은 투명한 아크릴을 사용을 하고 있죠. 색깔도 좀 달리하고 있고요. 자, 두 번째 명함을 볼까요?
이 두 번, 그 다음 거 명함 보시면 마치 뭐 같이 생겼나요? 그 혈액원에서 수혈하는 수혈팩처럼 생겼죠. 그 안에 빨간색, 이렇게 마치 피가 있는 것처럼 빨간색 물감을 썼는데 색상이 아주 선명합니다. 이건 디자이너의 명함인데 색상을 아주 잘 뽑아내는 디자이너다. 뭐 그런 의미를 이제 담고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명함 보시면은 이렇게 엠보싱, 이렇게 글씨가 볼록볼록하게 튀어나와져 있죠. 보통 명함보다 두껍습니다. 따라서 이 명함을 받아서 명함철에다 꼽아놓으면 나중에 찾을 때 아주 쉽게 찾을 수 있는 그런 특징이 있죠. 대신에 돈을 좀 들였겠죠. 명함 한 장의 단가가 상당히 나갈 것 같습니다. 하지만 자기가 홍보의 수단으로 쓸 수 있고 자기 명함이 잊혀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쓰는 방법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 다음 명함은 면도날처럼 생겼죠. 이것도 디자이너의 명함입니다. 내가 디자인을 할 때 면도날처럼 아주 예리하고 정밀하게 디자인을 해주겠다 하는 이미지를 나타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번 명함은 이제 우리나라에서는 잘 보지 못하는데 미국 같은 데 가면 이제 놀이동산이 있습니다. 놀이동산에 아주 작은 규모의 놀이동산에서 주로 쓰고 있는 티켓이 저런 형태입니다. 그래서 놀이동산의 티켓 그러면 사람들이 일단 기분이 좋죠. 그렇기 때문에 놀이동산의 티켓과 같은 형태로 명함을 만들어서 상대편한테 주는 거죠. 뭐 우리나라 같으면 이제 여러 놀이동산이 있는데 그 놀이동산의 자유이용권 같은 형태로 명함을 만든다거나 아니면 뭐 여러 가지 그 승차권 형태, 뭐 KTX 승차권과 같은 형태를 만든다거나 그렇게 응용을 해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명함을 보겠습니다. 재질도 아주 특이하죠. 이렇게 약간 스틸 양철로 되어 있고 몇 가지 특이한 모습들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 묘사되어 있는 특이한 도구들은 뭐냐면 보통 금고털이범들이 이 금고나 열쇠를 열 때 쓰는 도구입니다. 그걸 상징적으로 해놨죠. 자기 명함에다가 금고털이범들이 쓰는 도구를 이렇게 명시를 하는데 이 사람이 뭐 하는 사람일까요? 밑에 보시면 케빈 민닉이라고 나와 있습니다. 이 사람은 1980년대에 1세대 해커입니다. FBI를 상대로 해서 미리 예고를 하고 어디를 해킹하겠다 예고를 하고 실제 FBI가 대기하고 있는 상태에서 해킹을 했던 사람이고요. 소니사도 예고하고 소니사를 해킹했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FBI가 이 사람을 잡으려고 공개적으로 전단을 돌리고 해도 잘 잡히지 않았던 사람인데 결국은 잡혔습니다. 잡히고 난 다음에 전 세계에 있는 해커들이 이 케빈 민닉을 석방하라고 모든 각자의 나라의 정부에다가 홈페이지에다가 해킹을 하고 거기다가 Free Mitnick, 민닉을 석방하라는 글씨를 한동안 이렇게 붙였던 아주 유명한 전설적인 해커입니다. 자, 이 사람이 계속 해커로 살 수 없기 때문에 이제 나중에 케빈 민닉 시큐리티 회사를 만들었습니다. 그래서 보안 회사를 만든 다음에 보안 컨설팅을 해주는 거죠. 명함이 뭐냐면 나는 원래 이런 일을 하는 사람이다 라고 자기 직업을 아주 잘 나타낸 그런 케이스 중에 하나입니다. 자, 그 다음 명함은 특이하죠. 집게입니다.
집게로 되어 있고 집게의 공간에다가 명함 정보를 집어넣죠. 자, 집게는 명함 처리통에 들어가지 않고 책상이나 이런 데 집는 데 쓰기 때문에 이 사람에 관한 정보는 항상 책상 어디인가 붙어 있겠죠. 버리지만 않는다면. 그 다음 명함을 보시면 이 땅콩 케이스에다가 이렇게 명함을 써놨어요. 명함 정보를. 예, 그래서 하나만 주는 게 아니라 여러 개를 줍니다. 왜냐하면 땅콩을 부스러서 먹어버리면 정보가 날아가기 때문에 여러 개를 줍니다. 그래서 사람들한테 이렇게 고소함도 같이 주는, 맛의 어떤 입의 즐거움도 같이 주고 맛도 같이 주는 그런 명함으로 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다음 명함은 일종의 이제 동전으로 이렇게 판박이 이렇게 긁는다고 그러죠. 글씨를 미리 써놓고 감춘 다음에 동전으로 긁도록 되어 있는 복권처럼 뭐 그런 형태의 기능을 가지고 있는 명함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긁으면 그 뒤에 숨어 있는 글씨가 나오죠. 앞에 보면 we love you, 우리는 당신을 사랑합니다. 근데 사실은 your money, 당신의 돈을 사랑합니다. 이게 펀드 회사의 명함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재미를 주는 그런 명함도 있고요. 또 그 다음 거를 보면은 과자 봉지 뜯는 것처럼 되어 있죠. 드드득 뜯으면 그 밑에 정보가 이렇게 나오도록. 그래서 사람들이 보통 이런 명함을 보면은 동전으로 긁고 싶고 봉지를 뜯고 싶고 하는 느낌이 있기 때문에 그걸 이용해서 이제 명함의 중요한 정보를 거기에 숨겨서 볼 수 있도록 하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명함은 두 장이 한 세트입니다. 뒤쪽에는 어떤 숫자들이 쭉 나열되어 있고요. 앞쪽에는 구멍이 이렇게 뚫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뒷장을 대고 앞장을 이렇게 겹치기로 되면은 구멍 뚫려 있는 자리에 전화번호와 그 사람의 이름 같은 정보가 보입니다. 보통 이제 정보 보호하는 사람들한테 이게 보통 마스킹 기법이라고 하는데 암호를 이제 나타내는 방법 중에 하나죠. 숫자판을 주고 그 위에 마스킹 할 수 있는 정보를 어떻게 주느냐에 따라서 나타나는 데이터가 달라지죠. 그래서 어느 부서원들이 뒷장은 공유를 하고요. 똑같은 걸 쓰고 앞장만 회사원별로 다 달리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두 개를 딱 겹치면 그 사람 거에 관한 정보가 나오도록 하는 거죠. 직업이 뭘까요? 주로 보안을 하거나 이런 사람들이 이제 그런 느낌을 주게끔 만든 겁니다. 자, 그 다음 거는 창문이 있죠. 교회 명함인데 교회 모양으로 입체 형태로 만들어서 창문도 만들어서 어떤 교회의 건물 느낌을 주는 명함이고요. 그 다음은 역시 이렇게 뭔가 판박이가 있어요. 스티커가 있어서 이렇게 뜯어내도록 되어 있죠. 그래서 앞에 있는 걸 딱 뜯어내니까 앞에 있는 모양보다 더 날씬한 모양이 나오죠. 네, 그 퍼스널 트레이너입니다. 체중을 이렇게 빼주는 그 사람의 명함이 되어 있고, 자, 그 다음 거 명함 보시면 금방 아시겠죠? 예, 헤어 디자이너입니다. 그래서 주로 남자, 여자 이렇게 모습으로 해서 헤어 디자이너 밑에 가위 모양으로 주소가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거는 가구사인데, 가구사에서 한 장의 명함을 입체적으로 이렇게 조립을 하면 이렇게 퍼니처 가구 모양이 나오도록 되어 있는 거가 바로 이런 그 입체형 명함이고요.
자, 다음 명함에는 글씨가 아무것도 없습니다. 잉크를 하나도 쓰지 않았죠. 이렇게 푹신푹신한 스티로폴 같은 명함에다가 눌러서 글씨를 썼습니다. 볼 때 좀 짜증나긴 할 텐데 보는 사람이 아, 독특하다 그래서 아마 보관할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명함을 보시면 구멍이 뚫려져 있습니다. 예, 사진 작가의 명함인데 뒷장에 보시면 구멍 뚫려져 있는 거가 카메라의 렌즈하고 딱 일치하도록 되어 있죠. 그래서 자기가 사진 작가라는 것을 명함에서 표현하고 있고요. 그 다음 장도 역시 사진 작가입니다. 보통 명함에서 글을 쓸 때 좌우로 책처럼 쓰는데 이 사람은 렌즈에 맞게끔 이렇게 동심원을 그려서 동심원을 따라서 자기 정보를 쭉 표현해서 딱 받아보는 순간 아, 이 사람 사진 작가구나 라는 걸 느낄 수 있도록 그렇게 쓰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 거는 여러분들이 어디서 많이 보신 것 같지 않습니까? 보통 컴퓨터의 웹브라우저를 보면 소스 코드가 이런 식으로 이렇게 나타나 있습니다. 그래서 컴퓨터를 많이 다룬 사람들은 보통 XML이라는 그 코드를 이용해서 이름, 뭐 소속, 뭐 이런 것들을 표현하는 방법인데 마치 컴퓨터 화면을 보는 듯한 착각이 들게끔 나타나 있는 명함이죠. 자, 그 다음 명함은 두 장이 세트인데 그 구멍난 부분에 손가락을 넣어서 이렇게 이렇게 하면 마치 발이 움직이는 것처럼 되어 있죠. 역시 보통 헬스 트레이너와 관련된 명함이고요. 자, 그 다음 명함은 보니까 풍선입니다. 풍선인데 불면 풍선에 어떤 정보가 나타나고요. 바람을 빼면 풍선이 쭈그러들죠. 그럼 정보가 사라집니다. 정보를 보려면 불어야 됩니다. 자, 어떤 사람의 명함일까요? 흉부외과 의사입니다. 흉부외과 의사가 주로 폐활량 훈련을 위해서 환자들한테 나눠주는 명함입니다. 그래서 하루에도 몇 번씩 풍선을 불어서 이렇게 늘렸다 좁혔다 그렇게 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거죠. 그다음에 그 다음 거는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죠. 보통 이제 서양식 카드, 트럼프나 이런 데서 보면 이렇게 모습들을 그거를 그대로 인용을 해서 살짝살짝 바꿔서 명함 자체가 어디서 많이 본 우리나라 같은 이제 화투 뭐 이런 걸 이용해서 만들 수 있겠죠. 품위는 없겠지만 사람들한테 기억이 많이 남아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 다음 것도 보면은 약간 유사상표입니다. 페덱스하고 유사하죠. 자기 이름이나 상호가 거기랑 유사하기 때문에 이미 사람들이 인지하고 있는 어떤 상표나 로고를 이용해서 명함을 이렇게 만드는 겁니다. 자, 그 다음 명함은 실제 자기가 비즈니스 하고 있는, 판매하고 있는 물건을 거기다 이렇게 올려놓은 겁니다. 양털을 판매하고 있는 농장에서 양털 샘플을 명함 위에다 이렇게 올려놓는 경우죠. 자, 그 다음 같은 경우는 이제 명함 한쪽에 녹색으로 된 조그만 동그라미가 있는데 거기에 잔디 씨앗이 들어 있습니다. 그래서 물을 한 방울 딱 떨어뜨리면 2, 3일 있다가 싹이 나옵니다. 뭐를 하는 회사인지 아시겠죠? 자, 그 다음 명함은 더 적극적입니다. 오히려 이제 명함을 봉투처럼 만들어서 명함 안에다가 잔디 씨앗을 이렇게 넣어 놓습니다. 그래서 사람들로 하여금 그거를 뿌려서 싹이 나는 것을 볼 수 있도록 하는 거겠죠.
자, 그 다음 명함 보시면 누가 명함을 찢어버린 것 같죠. 근데 사실 찢어버린 게 아니라 찢어버렸다가 테이프로 붙인 것 같은데 원래 나눠줄 때부터 처음부터 저런 형태입니다. 안에 자세히 보시면 post marriage counseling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결혼한 다음에 부부 상담을 해주는 데이기 때문에 주로 싸우죠. 그래서 싸운 사람들을 열심히 카운슬링해서 다시 붙여준다는 의미를 명함에서 만들기 위해서 저렇게 만들었습니다. 자, 그 다음 명함을 잠깐 보시면 얘는 좀 고급스럽게 케이스가 있습니다. 케이스가 있고 그 케이스 안쪽에서 종이를 넣었다 뺐다 하는데 안쪽에 있는 종이를 빼면 전화기 모양으로 되어 있는 까만색 심볼이 있는데 걔를 딱 집어넣는 순간에 바깥에 케이스에 치아 모양의 구멍이 있습니다. 그 치아 모양의 구멍에 이 까만색이 딱 걸치면서 충치 모양이 생깁니다. 그래서 이건 치과 의사의 명함입니다. 그러니까 충치가 생기면 안에 있는 내용을 빼서 자기한테 연락을 하라는 거죠. 좀 더 다른 모습의 치과 의사는 그 명함에다가 치은이라고 그러죠. 이빨 자국 모양을 이렇게 찍어서 사람들한테 배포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자, 마지막 케이스인데 제이슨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 사람은 명함이 8장이 한 세트입니다. 저는 이 사람 명함 보면서 참 대단하다는 생각을 많이 했어요. 사람들은 보통 명함 한 종류만 만들죠. 그러다 보니까 어떤 사람하고 명함을 주고받았는데 그 사람이 잘 기억을 못해요. 그런데 한 일주일 있다가 그 사람을 또 만났어요. 명함을 또 주면 저 사람이 지난주에 명함 받았는데요. 그러면은 제가 굉장히 겸연쩍어지는 거죠. 왜냐하면 저 사람 날 기억하는데 나는 기억 못했으니까. 그런 경우에 이 여러 개가 되어 있는 세트는 참 유용합니다. 아, 사실은 제 명함이 여러 장의 세트입니다. 그래서 제 명함을 다 세트를 다 받으셔서 어떤 글씨가 하나 보일 건데 그걸 찍어서 저한테 보내주시면 제가 선물을 드릴게요. 이렇게 약간 유연하게 넘어갈 수도 있고, 그러다 보니까 사람들이 저 사람 명함이 여러 종류다. 저 사람 거는 모아서 찍으면 선물도 준댄다. 약간, 약간 가십거리도 될 수가 있죠. 여하튼 명함을 주고받을 때 벌어질 수 있는 상황을 극복하기 위해서 명함을 또다시 변형시키는 그런 사례 중에 하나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앞으로 5년이나 10년 뒤에 어떤 사람이 될지 이제 여러분들이 꿈을 꾸셔야 됩니다. 창의적인 사고방식을 통해서 정말 창의적인 인재가 될 거고, 그거에 의해서 여러분들의 직업이 많이 바뀌겠죠. 이제 그런 경우에 여러분들이 명함을 만드실 때 앞에 소개한 것 이상의 창의적인 걸 만드시면 굉장히 큰 효과가 있을 것 같습니다. 앞에 공부했던 많은 시간들이 어떻게 보면 이 창의적인 명함 하나를 만들기 위해서 달려왔다라고 생각을 해도 과언이 아닐 것 같습니다. 이 과목을 통해서 창의성, 창의력에 관해서 공부를 했습니다. 창의력과 창의성에 관해서 많은 책들이 있고 많은 강의들이 있습니다.
사람들이 흔히 하는 질문이 어떻게 하면 창의적인 생각을 할 수 있어요? 어떻게 하면 창의적인 물건을 만들 수 있어요? 라는 질문을 많이 합니다. 제 대답은 하나입니다. 당신이 창의적인 사람이 되면 됩니다. 보통 사람들은 창의성 공부를 할 때 마치 자기 가방에 창의성에 관한 어떤 물건을 하나 추가로 넣어갖고 다닐 것처럼 공부를 합니다. 그래서 자기가 창의적 문제를 풀어야 되는 상황이 되면 그걸 꺼내서 쓰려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 경우는 거의 대부분 창의적이지 못합니다. 특정한 상황에서 창의적이 되려고 하는 사람은 창의적이 될 수가 없습니다. 평소에 창의적인 사람이 창의성이 필요할 때 창의성을 발휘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결국은 뭐냐면 창의성을 잘 모르는 사람이 창의성을 잘 발휘하는 사람이 되려면 방법을 터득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사람이 바뀌어야 됩니다. 그래서 창의적인 사람으로 바뀌기 위해서 중요한 거는 습관입니다. 계속해서 반복해서 하는 습관, 그다음에 상황에 따라서 끊이지 않고 나오는 습관, 그리고 문제가 주어지지 않아도 계속 나오는 습관, 그게 그 사람한테 체화되어 있으면 그 사람은 그런 사람이 되는 거죠. 그래서 이 강의의 내용은 주로 습관에 대해서 포커싱을 했습니다. 7가지 창의적인 사람들이 갖는 공통적인 7가지 습관에 대해서 이야기를 했고요. 여러분들이 이 7가지 습관을 가지고 계속 반복해서 실행하시면 됩니다. 예를 들어서 1번 습관을 70번, 2번 습관을 70번, 보통 70번, 80번, 90번 정도 하기가 쉽지 않거든요. 그렇게까지 7가지 습관을 그렇게까지 반복했는데도 내가 창의적인 사람이 되지 않았다고 하면 그거는 뭔가 잘못된 겁니다. 그렇게까지 해서 습관화가 되면 여러분은 창의적인 사람이 되는 거고, 그 다음부터는 여러분들이 무슨 문제를 만나든지 여러분들은 창의적인 발언을 할 수 있고 창의적인 생각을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사람이 되어야 되고, 그 창의적인 사람이 되기 위해서는 7가지 습관을 여러분 가운데 체화시키는 게 대단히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이번 강의를 마칩니다.